여러분, 콜라 버튼까지 설치해놓고 코카콜라를 즐기던 도널드 트럼프가 이번엔 레시피를 뒤흔들었습니다. 미국판 코크의 사십여 년간 달콤함을 책임져온 고과당 옥수수 시럽 에이치에프씨에스를 걷어내고 사탕수수 설탕으로 다시 돌아가겠다고 발표한 건데요. 트럼프가 real cane sugar를 쓰라며 공개적으로 압박한 지 며칠 만에 코카콜라는 올가을부터 미국산 사탕수수 버전을 출시하겠다고 공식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건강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에이치에프씨에스나 사탕수수나 칼로리 대사 부담이 거의 동일이라며 설탕 갈아타기, 다이어트 성공은 착각이라고 일침을 놓았죠. 그렇다면 트럼프의 진짜 노림수는 뭘까요? 핵심은 표와 돈입니다. 플로리다, 루이지애나처럼 사탕수수를 재배하는 설탕벨트주에서는 환호가 쏟아지지만 아이오와, 일리노이 같은 옥수수 벨트에선 농가 소득과 가공, 일자리가 날아간다며 반발이 거센 상황입니다. 경제적으로도 민감합니다. 미국은 이미 설탕 소비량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해외에서 들여오고 있어요. 수요가 조금만 튀어도 전 세계 설탕 가격이 들썩일 수 있죠. 소비자 반응은 양분됩니다. 멕시코 코크처럼 맛이 깊어질 것이라는 기대와 어차피 설탕은 설탕이라는 냉소가 맞서고 있죠. 한편 한국 코카콜라는 당분간 레시피 변경 계획 없다고 밝혀 국내 가격이나 맛은 그대로 유지될 전망입니다. 결국 이 움직임은 Make America Healthy Again 같은 멋진 구호 뒤에 숨은 표 계산과 농업 로비가 맞물린 빅딜입니다. 투자 관점에선 옥수수 설탕 선물 가격, 관련 이티에프, 그리고 코카콜라 자체의 신제품 판매 추이를 주목할 시점이죠. 놓치면 손해. 부자삼촌 구독하고 다 함께 부자되자.